어, 세욱이 형을 못 봤네.
우리 마지막이니까 같이 압박하면서 수비 앞. 없으면 라인 태워.
네.
한 명만 가자, 한 명만.
그렇지.
오케이. 안 되면 올려, 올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nice.
자, 주현아, 좀만 정확하게 찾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가운데.
어, 어.
지민이 거, 지민이 거. 오케이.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가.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오케이, 여기 안 돼요.
가운데.
드로로 할게요, 드로로. 드로로 할게요, 드로로. 미끄러진 거라서.
지민이 형, 지민이 형, 지민이 형, 지민이 형.
뒤로 쭉 뺐다가 이제 쭉 뺐다가.
수비 뒤에서, 미드 앞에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 뒤에서.
미안하요.
그냥 공격적으로 해, 괜찮아. 넘고, 넘고야. 오케이. 수비 라인 up, 수비 라인 up. 수비 조금 올려서. 주현 해봐, 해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지민. 나이스, 나이스. 주현 좀만 때려봐, 우리 때려봐. 우리 윙 없잖아. 데려가자.
윙이 없어, 윙이.
주현이가 우리 미드 자리만, 라인만.
어, 뒤에.
두 마리.
어, 재원아, 공 관리 잘해야 돼.
형님 안 돼. 아! 제발 형님 가운데 주지 마, 제발. 형님 가운데 주면 안 돼.
형, 형. 가운데 주지 말고. 뒤에 간다. 수비 올리자, 수비 올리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수비 앞, 수비 앞.
주고 와야 돼, 주고 와야 돼, 수비.
주고 와야 돼, 주고 와야 돼. 지금 사이드 봐. 대상. 때려봐, 때려봐.
골키 골키.
가운데로 모여줘. 동훈아 가운데로 와. 아니야, 넘어가 넘어가.
아. 지민이 형 자리에서 할게요. 지민이 형 자리에서.
우리 수비 앞, 수비 앞.
길게 가자. 가운데 올려. 가운데 너 올라가. 가운데 모여.
우진이 형 안쪽으로 파야 파 파. 좋다. 됐다 됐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에서 해. 지민이 형 있다. 지민이 형 백. 잠깐만. 그치 오케이.
형이
사이드.
얘들아 뛸 준비해야지.
까비 까비. 민다 민다.
자, 윙, 윙, 윙.
수비 좀 올릴게요. 수비 앞, 수비 앞, 수비 앞.
가운데. 불러, 불러, 불러.
동환아, 니 거만 봐줘.
오케이.
오케이.
사람 뛴다.
됐다.
와, 미치겠다 진짜. 와.
가운데로 모여줘, 모여줘. 공격이야, 공격이야, 공격이야. 나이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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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까비.
쏘리, 쏘리.
앞에서 해, 앞에서.
와, 진짜 길다 씨. 밀면 안 돼. 형규 파울. 진로방해, 진로방해. 파울. 주현이 자리에서, 주현이 자리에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형 불면해주세요, 불면. 형 불면해주세요, 불면, 불면. 형 좀, 좀, 좀.
최대한 뒤에서, 뒤에서,
네. 네.
뒤로 와, 뒤로 와.
지민이 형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뭐야, 또 와, 또 와, 또 와.
올려봐, 올려봐.
네.
올려봐.
와! 야.
그래, 대답.
잘 찼다, 잘 찼다.
괜찮아, 괜찮아,
말해 말.
괜찮아. 좀만 더 해보자. 좀만 더 해보자. 아직 안 끝났어. 하나 하나 가자. 하나 가자. 하나 가자. 다시 한 번.
어, 야 공 온다 공 집중 집중.
뒤에 가요. 뒤에 가요. 준영이 뒤. 형, 형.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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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가 가. Nice nice.
Nice 내려.
잘한다 씨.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형 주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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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현이.
사이드 사이드.
주현 주현 주현. 철민이 형 철민이 형. 우리 좁혀 우리 좁혀 우리 좁혀.
달라고 말해 달라고.
Nice.
미안 미안 미안. 공부자 공부 공.
우리 미드 공부자.
공부자. 따내야 돼 따내야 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 나이스. 헤. 아, 야, 야.
아, 아,
용섭이야.
Nice.
안돼.
아, 길다.
미안 미안 미안. 뒤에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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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여기 커버 여기. 아, 형 빨리 해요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까 나 때문에 져가지고.
위 위. 주현아 위.
수비 라인까지. 머리.
사이 사이 사이. 주현아.
뛴다 뛴다. 형, 형. 형 거야 형 거.
좋아. 용사 가운데 주고 가 그냥. 운동해줘. 헤이.
오, 패스가 왜 이래?
위어 윙어.
아, nice 킥.
바운드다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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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동현이 형, 저쪽만 가운데로. 가운데, 가운데. 저희만 가운데로요. Nice.
Nice.
세욱이 형 봐, 세욱이 형.
가운데.
지민이 형. 뒤에 간다.
아유.
라인 라인. 벌려, 벌려, 벌려.
나와야 돼. 가운데. 나와야 돼.
반대 봐, 반대 봐.
가자 가자 가자.
없으면 내려, 없으면 내려.
걸렸다. 바로 돌려.
압박해봐. 좋아 좋아. 거기서 해, 거기서 거기서.
진미 형, 진미 형.
아웃이야, 아웃이야.
수비 백, 공원 백. 올라가 올라가 쭉 올라가.
천천히 가, 천천히.
아니야, 시간이 없어, 지고 있어.
빨리 해야 돼, 빨리.
아우. 헤이. 형 가운데. 가운데. 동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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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훈이야. 안돼, 전환해, 반대 전환.
어, 볼 관리 확실하게.
지민이 형, 한 번씩 저기 주현이 비어요. 주현아 불러.
라인 보고 라인. 공 보고 천천히 공 보고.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공간 공간.
아,
아웃 아웃 아웃. 들어와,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동훈이 너 해, 줘, 해. 정현이 줘. 야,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반대, 반대.
못 돌게, 못 돌게.
동훈이 움직여.
못 돌게, 못 돌게.
헤이, 뒤, 뒤.
나이스, 주야.
동훈아, 뭐해? 동영이 형 몸싸움은 쉽지 않지.
네.
동훈아, 계속 움직여야 돼. 동환아.
Nice, nice, nice. 아, 나이스.
주야, 주야, 주야.
자, 좀만 집중.
앞에 호준이야. 네. 재상 사십오.
센터, 센터.
야, 가운데 지금은 좀만.
하나 간다, 하나 간다.
하나 가요, 하나 가요.
출발, 출발, 출발. 너무 늦어.
옵사이드. 자, 여기까지. 여기 라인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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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면 돌아.
간다, 간다. 간다. 길게, 길게. 태욱이 형 봐, 태욱이 형 봐, 태욱이 형 봐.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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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어, 나이스. 헤이, 플레이, 플레이.
불어 하세요, 하세요.
우리 숨 골라요, 숨.
자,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한번 좁혀. 벌리고 벌리고 벌려줘. 자, 출발. 아, 미안.
해야 돼, 해야 돼, 아니. 해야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수비 자리 봐. 수비 자리 봐. 수비 자리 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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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여기 좀만 가운데로. 동아, 이렇게.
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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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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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는 와, 이거 경수 형이 분위기 뒤집었네.
괜찮아, 괜찮아. 한 개만 가자, 한 개만. 야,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자, 사 분이야, 사 분. 사 분 남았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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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못 봐서, 못 봐서. 이쪽 볼. 검은 볼로 할게, 검은 볼.
반대로, 반대로. 주현, 주현, 멀리 가. 오케이. 나이스. 재현이 갖고. 돌아.
말해, 말. 겹쳐, 겹쳐.
뒤에 있잖아, 가라고 말해.
불었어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잘못 봐도 referee 우선이에요. 잘못 봐도 referee 우선이에요. 하세요. 그러니까 잘 봤어, 잘 봤어. 괜찮아, 잘 봤어.
갔다.
아 미안 미안. 길게. 윙.
사이드 사이드. 라인 벌었어, 라인 벌었어. 하지마, 하지마. 벌었어, 벌었어. 기다려야 돼.
자, 이 분이요, 이 분.
나이스.
아, 세준 나이스.
어, 형님 나이스. 나이스. 같이 떠야 돼. 같이 떠야 돼. 같이 떠야 돼.
윙어.
같이 떠야 돼.
왔다 왔다 왔다. 뺏기네.
대명.
나이스.
우리 미드 자리 잡자, 미드 자리. 가지 말고.
없다, 없다, 아무도. 다 마음 급하니까 나가 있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없어 없어 없어.
우리 우리 윙백 자기 만.
사이드. 때려.
야야야야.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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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
하얀 볼, 하얀 볼, 하얀 볼. 아, 말았어요? 어, 검은 볼, 검은 볼. 안 보여가지고.
나이스.
좋아요, 좋아.